오늘도 이 옷을 입었네. 아, 오빠는 이 옷을 참 좋아하는구나. 그치? 결혼식 할 때도 오빠는 이 옷 입고 입장하면 되겠다. 그치?
나 진짜 그렇게 해도 돼?
안 되지. 오빠 만나려고 이렇게 하루 왼종일 이렇게 꾸몄는데 맨날 항상 똑같은 옷이야.
우리 아영이가 이해 좀 해줘요.
알겠죠용.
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어, 글쎄, 뭐, 뭐가 달라졌을까? 저 훈장은 국화 문양 아래에 있는 오동나무와 유화꽃, 친일파들에게만 전달된 훈장인데.
오빠 잠깐만. 저 친일파는 단번에 알아보면서 나 오늘 앞머리 없앤 거 이거는 못 알아봐?
아, 아니, 아, 앞머리가 이, 있잖아.
앞머리가 어딨어 오빠. 나는 지금 앞머리 기르고 있잖아. 이게 없는 거야 이러면.
앞머리를 없애려면 잘라야지 왜 길러?
길러야 앞머리가 없어지는 거, 자르면 앞머리가 생기는 거.
오빠가 낮이고 밤이고.
낮이고 밤이고 오빠 지칠 텐데 괜찮아요? 좋아.
괜찮아요.
<laughs> 좋아.